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며 말씀이 양식이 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2장과 3장 말씀 길잡이 시작하겠습니다. 2장 첫 부분은 가이사 아구스도의 호적 명령과 관련하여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게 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장 1절에서 가이사 아구스도가 황제로 있으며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죠. 이어서 2장 8절에서 20절에서는 천사들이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하고 이 소식을 들은 목자들이 예수님을 방문하고 찬송을 드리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2장 21절에서 39절의 문단은 예수님의 출생 후 8일이 되자 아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정결 예식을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기 예수를 본 시므온은 찬송을 부르고 안나 선지자는 예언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어서 2장 40절에서 52절은 누가복음만의 독특한 기록으로서 예수님의 성장 과정 및 예수님께서 12살 되던 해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했을 때의 일을 기록합니다. 이처럼 2장에서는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으며 그분을 찬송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공관 복음서들은 예수님의 생애와 행적에 있어 중요한 사건들을 기록합니다. 복음서에서 차별성이 존재하는 것은 각 저자마다 자신이 보는 관점에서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지를 알 수가 있죠. 이런 점에서 누가는 다른 저자와는 특별히 다른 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사실 그대로의 기술에 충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을 비롯하여 예수님의 출생과 그 이후의 사건들, 예수님의 출생 배경을 밝히면서 예언된 말씀이 사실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보도합니다. 3장에서 예수님은 성인으로 자라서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앞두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역 시작에 앞서 세례 요한의 사역 및 예수님의 족보가 3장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3장 1절에서 20절은 누가가 세례 요한의 사역을 보도하고 있는데, 여기서 누가는 요한이 사역을 하게 될 때 통치자들의 명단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또 종교 지도자들이 누군지도 기록하고 있죠. 이로 미루어 세례 요한이 사역을 시작한 시기는 AD 26년경 또는 27년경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복음서들 중에서 이처럼 로마와 유대 통치자들의 명단을 자세하게 기록한 것은 누가만의 특징입니다. 이는 누가가 사실을 기록한 역사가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회개의 세례를 전했던 누가는 헤롯 안디바에 의해 투옥됨으로써 주의 선구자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역사의 무대로 사라져가게 됩니다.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그 다음 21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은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아까 요한은 옥에 갇혔다고 했는데 어떻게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을까 의문이 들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가 요한의 사역이 종결되는 때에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것을 좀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요한이 옥에 갇히었고 그리고 그 바톤을 이어받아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23절에서 38절에서는 예수님의 족보가 소개되는데요. 족보라는 것은 한 인물의 사역이 시작되기 전에 그 인물에 대한 족보를 소개하는 것이 유대 문학의 전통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따른 것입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볼 때 마태복음에서 나온 족보와 다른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족보를 기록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아담에서 더 나아가 하나님과 궁극적으로 연결시키는 족보라는 이러한 다른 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점으로는 예수님으로부터 다윗에 이르기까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서로 일치하는 이름이 단 3개뿐입니다. 요셉의 부친 이름을 마태복음에서는 야곱으로 기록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헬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족보의 오류가 아닙니다. 마태복음은 부계 중심의 족보이며 누가복음은 모계 중심의 족보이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1차 수신자로 하였기 때문에 그들에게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왕이심을 나타내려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유대인의 혈통을 잇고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반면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대상으로 한 복음서이므로 혈통의 정통성을 강조하기보다 혈통을 뛰어넘는 구원자이심을 나타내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누가가 강조하는 것은 이 모든 일이 구약에서 예언된 약속의 성취이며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 이루어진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은 모든 이방인, 즉 아브라함의 자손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구원의 은혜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태복음을 읽으시면서 사실 그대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 그리고 오늘 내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말씀 읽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